냉동 과일 대량 구매했어요. 홍자몽청, 블루베리, 체리, 아보카도, 바나나를 활용해 맛있는 레시피를 만들 거예요. 오 위입니다. 상큼함이 가득한 포유 홍자몽청, 냉동 두 개. 신선한 자몽의 달콤 쌉쌀한 풍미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링크를 통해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호재준 블루베리와 포도의 환상적인 조화. 신선함을 그대로 담은 냉동 앙상블 일 킬로그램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즐기는 건강한 간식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웰프레쉬 체리 반태 일 킬로그램. 신선함을 그대로 담아 냉동 보관하여 언제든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. 맛있는 체리를 부담 없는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신선함이 가득한 구아카몰 클래식. 간편하게 즐기는 냉동 과일의 매력. 두 개 묶음으로 더욱 풍성하게 만나보세요. 맛있는 구아카몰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싱싱함을 가득 담은 맥그로우앤마리 냉동 바나나 슬라이스. 베트남산 바나나의 달콤함을 간편하게 즐겨보세요. 사 팩 일 킬로그램 구성으로 언제든 건강한 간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.